여러분, 페르메이르 아세요? 네덜란드의 황금 시대를 연 화가잖아요. 근데 그가 정말 사진처럼 정교하게 당대 풍속을 그대로 그렸잖아요. 그래서 진주귀걸이 소녀를 보면 그녀가 막 튀어나올 것처럼, 그쵸? 아주 생생하게 묘사돼 있어요. 근데 여러분, 페르메이르의 한번 그림을 살펴보세요. 물론 등장인물도 잘 묘사되어 있지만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소품이 있습니다. 바로 지도. 자, 이 모든 페르메이르의 그림 뒤에 보시면 지도가 등장합니다. 당시 네덜란드는요, 세계 지도 산업의 중심지였습니다. 그리고 돈이 되는 상품, 당대 가장 많은 그 무역의 이익을 가져다주는 이 향신료 산지가 정확하게 그려진 최신 세계 지도를 만드는 나라가 바로 네덜란드였어요. 자, 지도 명가가 있었고요. 이 지도 명가가 동인도 회사로부터 독점적인 지도 생산권을 얻게 되고 또 다양한 정보를 수집해서 이 정확한 지도를 그리는 산업을 발전시켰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다 지도를 사서 집집마다 지도를 붙여놓고 마음을 합치고 또 세계로 나아갔죠. 자, 이 페르메이르의 그림을 보면 천문학자가 있고 지리학자가 있어요. 그런데 이 지리학자를 굉장히 페르메이르가 존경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라피스 라줄리라고 하는 굉장히 비싼 이 청금색의 물감을 듬뿍 써서 <laughs> 그렸는데요. 아마 실제 모델이 이 페르메이르와 같은 고향 출신의 이 지리학자였던 안토니 반 라우벤헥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이 네덜란드에서 당시 지도를 그리는 사람, 또 지리학자가 존경받고 또 돈도 많이 벌고 또 많은 사람들이 지도를 소유하고 집집마다 지도를 붙여놓고 읽었기 때문에 무역 강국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그런데 이 지도 명가가 화재가 나서 사라져요. 지금으로 생각하면 모든 정보를 수집하는 국정원 또는 기업의 기획실 서버가 완전히 불타버릴 겁니다. 자, 다음의 지도 강국은 영국입니다. 엘리자베스 1세 여왕 전에 사실 영국은요, 그냥 변방의 허접한 섬나라였습니다. 당시의 중심지는 프랑스였고 또 이탈리아였죠. 그런데 여러분이 이 엘리자베스 1세 여왕의 초상화를 보시면은요, 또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소품이 있습니다. 바로 지구본 그리고 지도입니다. 지도를 통해서 스코틀랜드, 웨일즈 그리고 잉글랜드를 통합했고요. 그 스페인의 무적 함대를 무찌르는 기초가 됐죠.
자, 그 이후에도요, 제임스 쿡을 고용해서 영국의 왕실은 전 세계에 정확한 지도를 그리고 이 식민화의 기초를 닦습니다. 그래서 호주나 뉴질랜드가 이 영국령이 된 데에는 이 제임스 쿡의 공이 큽니다. 그는 지도를 그리는 사람이었잖아요. 그리고 영국 왕립지리학회는요, 지리학자를 파견하고 세계의 정확한 지도를 그리고 그것을 맵 룸이라고 불리는 그 지도실에 다 모아서 세계 전략의 기초를 마련했습니다. 그리고요, 이 상류층들은요, 그냥 옥스퍼드, 캠브리지 같은 대학에 가서 재미없는 공부를 하지 않았습니다. 바다를 건너서 프랑스나 이탈리아 같은 곳에 가서 공부했잖아요. 여러분 그랜드 투어라고 들어보셨죠? 이 그랜드 투어를 하면서 영국은 지도 그리는 법, 또 지도 읽는 법, 또 탐험하고 모험하는 법을 배웠겠습니다. 뿐만 아니에요. 이렇게 왕실이 앞장서서 지도를 그리게 하고 또 상류층들이 지도를 펼치고 여러 지역에 가서 지역 정보를 수집하면서 영국의 국운은 상승하게 됩니다. 해로우나 이튼, 킹스 같은 이런 지도자를 양성하는 명문 사립학교의 커리큘럼에 지리는 필수 과목이었습니다. 자, 그때 사용했던 18세기 교과서를 보시면은요, 천사가 지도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지구본이 있고요. 그리고 19세기 영국 가정에서는 엄마들이 아들에게 Nursery Geography, 자장가 지리책을 들려주면서 이 전 세계로 나아갈 수 있는 지리적 상상력을 자극했습니다. 자, 이렇게 영국은 18, 19세기 온 국민이 지도를 보면서 세계로 나아갔고, 그랬기 때문에 영국이 대영 제국을 완성할 수 있었던 겁니다.